씨씨에스가 아까 오전에 올라왔듯이 삼천이백 라인을 빠르게 돌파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지수 따라갔어도 삼천이백이 보였는데 드디어 브이아이가 지금 먹었네요. 브이아이 먹었고 씨씨에스 같은 경우에 우선은 빠르게 안 태우고 삼천이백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아까 전에 어떤 분이 물어보셨죠. 씨씨에스도 좀 해주세요 라고 해서 우선 초록색 라인이 아까 전에 그냥 초록색 라인이 아무런 이슈가 없었을 때 그냥 지수 따라서 대충 간다 하더라도 한 이월달 정도에는 간다 라고 했었는데 태워주지 않고 올리겠다라는 의지로 보여요. 태워주지 않겠다는 것 같고 삼천이백 원대 라인을 이제 돌파를 시도하겠죠. 갑자기 이제 씨씨에스가 이렇게 급등을 시작하면서 다른 파워로직스, 덕성, 서남도 사실 거래량이 이제 대기 타고 있는 걸로 보여요. 우선 씨씨에스가 얼마만큼의 그 상승세를 오늘 끝까지 보여줄지 그쪽에 달린 것 같고, 씨씨에스가 일단 다 상승세가 만약 안정적으로 진행된다면 다른 것들도 슬슬 따라가겠죠. 우선은 에코프로 머티가 시장에 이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갑자기 급등해서 사람들이 좀 놀라고 있다. 이 정도로 파악이 되겠네요.